자, 가을의 막바지 양봉 관리입니다. 지금 뭐 정신없이 이렇게, 아이고, 등검은 말벌이 무지하게 오죠. 배드민턴 라켓으로 정신없이 때려잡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한바탕 소동이 일어나는 상태죠. 바닥에 쫙 깔리고, 어, 지금 하, 소비 하나를 밖으로 빼냈어요. 이제 봉판 다 빠져나온 거라 꿀도 별로 없고 해서 빼놨는데 이제 유인제죠. 지금 배드민턴 라켓도 좋고 매미채도 좋지요. 현재 저 앞에 지금 대량으로 잡을 수 있는 걸 해놨는데 어, 사양액을 조금 타놨죠. 거기다가 식초를 잔뜩 집어넣었어요. 그 안에 지금 많이 들어와 있을 거예요. 한 방에 잡는 방법을 보여드릴까요? 지금 연신 모여들고 있죠. 아, 이 안에 많다. 아, 보여드릴게요. 자, 최하 열다섯 마리는 되겠죠? 지금도 한 마리가 들어갔어요. 놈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한 마리는 덤으로 잡고, 요거 한 마리 덤으로 잡고, 아, 요 상태입니다. 오, 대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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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들어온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몇 마리냐, 이거. 몇 마리냐. 그렇지, 그렇지. 얼른 들어와라. 그렇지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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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시오. 올라와, 얼른. 몇 마리냐, 이거. 몇 마리냐, 왜 안 올라와? 그렇지, 그렇지. 빨리 올라와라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뛰면 또 들어올라나? 들어올려나? 어떻게나? 오오오. 대박, 대박. 대박. 들어온 놈도 있고, 나가는 놈도 있고. 좋아, 좋아. 그렇지, 그렇지. 요만치만 잡도록 하겠습니다. 와이고, 이거 뭐야. 지금도 들어온다. 굉장하죠? 저기는 지금 또 들어오고 있어요. 저건 저거고, 요거는 요거도 요대로 갖다가 잡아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어쩔 수 없어, 이거. 아, 요 상태죠? 아이고, 도망갔다. 밟아버려야지 뭐. 사정, 인정사정 볼 게 뭐 있나 이거. 응? 밟아버려야지 뭘. 뭘 봐 이거. 뭘 봐줘. 봐주기는. 봐주긴 뭘 봐주나.
밟아버려야지. 봐줄 게 없잖아. 손으로 하면 쏘이지. 손으로 하면 쏘이고. 요 상태. 오이고. 대단하구나. 적은 양의 지역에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쎄요, 이렇게. 몇 마리냐? 한 마리가 하루에 최하 열다섯 마리에 스무 마리를 잡아간다는 거요? 공중납치 가는 거죠. 그러면 열 마리만 잡아도 백오십 마리를 아끼는 거죠. 몇 마리야 이게? 오이구, 이 녀석이. 어이구, 몇 마리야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 마리. 한 방에 열일곱 마리를 잡았네요. 이 정도면 괜찮잖아요? 어이구, 이게 다가 아니요. 또 가서 잡아야지. 또 가서 잡아야지. 저기 지금 또 들어가 있을 거요. 그 사이에 연신 들어가요. 연신 들어가고 있습니다. 어. 그렇지. 어이구, 이거 뭐야? 탄력 받았다. 탄력 받았어. 음, 탄력 받았어. 그렇지, 그렇지. 어떻게 뭐야? 탄력 받았어. 그렇지, 그렇지. 어떻게 된 거냐? 어떻게 된 거냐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해서, 아, 또 잡았죠? 또 잡았습니다. 오이고, 의외로 좋네. 의외로 좋네. 이 자식들아. 얘들은 아, 유해 해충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잡아 죽여도 됩니다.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네 마리. 두 마리 더 있죠? 서른다섯 마리. 으, 서른여섯 마리. 아, 얘들은 또 그냥 버리는 게 아닙니다. 닭들의 먹이로 줍니다. 서른여섯 마리 잡았어요. 또 볼까요? 또 들어왔을 겁니다. 또, 또 들어왔을 거예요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? 아, 요거 한 마리 그냥 덤으로 잡고, 그렇지. 열일곱 마리. 들어와, 들어오게. 왜 나오게? 잘 들어온다. 안 들어온나? 빨리 나와. 어, 들어오고 싶어서 지금 일하고 있네. 아, 참. 넌 좀 이따 들어와라. 그래, 열어줄까? 그렇지, 들어왔다. 아이고, 참나, 환장했다. 뭐야. 지 혼자 계속 오시게. 어. 왜 들어와, 얼른 들어와. 지 혼자가 계속 주문하고 있어요. 왜 안 들어오나? 그렇지, 그렇지. 왜 자꾸 떨어지나? 들어오지 않고? 왜 안 들어와? 그렇지, 그렇지.